금방 대통령실에서 민주당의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퇴 요구에 대해서 공감한다는 속보가 떴습니다. 대통령실이 공감한다고 고개를 끄덕이는 순간 헌법 백일 조에 새겨진 사법권의 독립은 공허한 장식품이 되고 맙니다. 권력이 사법부를 흔드는 순간 무너지는 것은 판사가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봅시다. 지금 민주당이 내란특별재판부 또는 이제 전담재판부라고 이름을 바꾸려고 하죠. 이재명 정권이 끝난 뒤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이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또 이렇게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 특별재판부를 만들어서 특정 판사들을 지정해서 이재명 정권의 사건을 전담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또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 주요 인사들에 대한 오 대 특검이 시작되고 수사와 기소를 다한 뒤 그들에 대한 재판을 또다시 전담재판부를 설치하여 재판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나치 독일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히틀러 암살 음모 사건 등을 계기로 일반 법원을 불신하면서 특별재판소를 설치했고 정치적 반대자, 저항운동가, 특정 사건 관련자들을 반역죄로 몰아 신속하게 유죄 선고를 하면서 사법부를 숙청의 도구로 악용했습니다. 이것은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위험한 선례입니다. 삼권 분립을 붕괴시키고 사법부의 독립을 해치는 것이고 공정이 가장 중요한 가치인 재판 과정에서 정치적 편향성에 대한 의심을 국민들에게 주입시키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란 특별재판부를 용인한다면 앞으로 어떤 정권이든 이런 식으로 특별재판부를 만들어 상대 정치 세력을 탄압할 수 있게 됩니다. 법적으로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헌법 백일 조는 사법권의 독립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정인과 특정 사건에 대한 별도의 법관 구성을 통해 특별한 재판부를 설치하는 것은 헌법의 위반입니다. 이는 명백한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역사가 증명하듯 이런 특별재판부는 결국 정치적 보복과 선동의 도구로 전락합니다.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내란종식특별법 박찬대 의원 대표 발의의 내용은 국회 추천 삼 인, 판사회의 추천 삼 인, 대한변호사협회 추천 삼 인으로 구성된 추천위원회가 내란 전담재판부를 구성할 법관을 추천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민주당 측 관변단체로 전락해서 법치주의 붕괴 위기에도 한마디 성명조차 내지 못하는 대한변협의 추천 법관은 공정성을 담보할 수 없음이 명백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위험한 길을 거부해야 됩니다. 법과 정의는 특별재판부가 아니라 공정한 재판 속에서만, 공정한 법원 절차 속에서만 실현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